슬래시 사진 등호 케이비에스 이티비 동네 변호사 조들호 이 분 방송화면 캡처. 동네 변호사 조들호 이 분에서 변희봉이 한 괴한에 의해 칼에 찔렸다. 십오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월화드라마 동네 변호사 조들호 이 분에서 국현일, 변희봉 분, 이 칼에 찔리는 장면이 그려졌다. 이날 국현일은 국일그룹 빌딩 앞에서 칼부림을 당했다. 한 괴한이 나타나 그를 칼로 찌른 것. 국현일은 곧바로 응급실로 옮겨졌다. 다행히 그의 수술은 무사히 끝났다. 이자경, 고효정 분, 은 그를 바라보며 의미심장한 표정을 지었다. 이자경을 만나러 왔던 조들호는 이 모든 걸 바라보다 있었다. 하지만 언론에는 그에 대한 이런 방구도 없었다. 이후 조들호는 범인이 잡혀있다는 경찰서로 향했다. 범인은 어디론가 이송되더니 검은색 밴에 태워졌다.